안녕하세요. 여기는 안성타샤의집. 얼마나 깔끔하게 이쁘게 잘 갖고 와놨는지. 감탄사가 저절로 나오지. 시계꽃도, <gasps> 어머, 시계꽃도 피었다. 시계꽃도 피었고요. 장미도 이쁜데, 장미 저렇게 이쁜 거 저건 얼어 죽던데 안 얼어 죽었네. 지금 저렇게 물 주고 있고. 아휴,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작년까지는 호스를 안 깔았다가 올해는 도저히 안 되겠나 싶어서 호스를 깔아가지고 이 굵은 포도나무를 이렇게 심어서 작품을 만들고, 여기다 채송화도 이렇게 채송화 이렇게 심었네. 지금 다른 집은 꽃이 없는데 이 집은 꽃이, 이거 탄다고 이렇게 덮어놓은 거 봐. 아휴. 이렇게 크게 정자나무로 키웠네. 나도 이렇게 하려고 이제 많이 해놨네 이거를. 보리사초. 이 와송은 안 타? 와송은 안 타? 이거 와송으로 해야 되네. 와송이 좋으네. 이쁘기도 하고. 아유, 이게 다 손수치가 다 색칠하고 다 이렇게 색칠하고 전문가같이 했어 아주.
이 캘리포니아 양귀비는 지가 떨어져서 난 거지? 아, 씨를 뿌렸어.
이쪽은 씨를 뿌린 거야. 이쪽은 난 거고.
여기 또 바꿔놨네. 부지런도 해야 아주 어떻게 다 바꿔놓고 꼬여놓고.
캘리포니아 양귀비도 저 이쁘지 않아?
어떤 거?
이쁘잖아.
응.
칸나.
칸나는 저기 핀꽃 잘라내면 계속 피어.
아, 그래? 잘라내?
여기도 깨끗하게 잘 해놨다 여기.
그럼 이렇게 되면 얘도 그냥 자르면 계속 나오네?
계속 나온다니까 잘라내면. 근데 저기 트럼펫은 잘 안 되더라.
응?
트럼펫은 잘 안 돼. 아이고 이뻐라. 그 잘라내기 깔끔하지?
응. 나 그래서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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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여기도 잘라. 이것도 다 잘라야 빨리빨리 하나씩 더 나와.
응, 알았네.
아이고야 여기도 이쁜 거 많이 해놨네. 다 잘라내면 빨리빨리 이쁜 것이 빨리빨리 올라와. 어머나 감 봐라.
걔는 단감.
단감.
걔는 단감이고
단감 아닌 것 같은데 단감 납작한 건데.
단감이라던데?
아 그래?
아, 그래? 나 모르지. 장사가 단감이라고.
아 내가 볼 때는 대봉시 같아서.
응. 그래? 나 그래서 아,
나는 나도 자를 시간이 없어서 못 잘라. 밤멜 시간은 있어도.
진짜 누가 보면 고지 안 들을 거야.
왜?
이거 바빠서 못 잘랐다. 이거 고지 듣겠어?
아유 바쁘지.
5분이면 되는데. 그걸 듣다. 아, 그래. 알았어. 감사합니다.
이 집은 꽃도 많고. 에이, 백일.
안 쏠라고.
응?
옛날에 내가 이거 가져가라고 했다.
이렇게 다 타니까 너무 뜨거운 뭐 타니까 이렇게 다 씌워놓고. 아이고 이뻐라. 크다 나무가 백일홍이. 이번에는 이걸 올렸네.
너무 뜨거워서. 아우, 나도 더워서 그냥 대충 찍는 거예요, 대충. 예를 들어서 집이 10억이면 꽃값은 한 30억 들었을 거예요. <laughs> 내가 꽃을 사러 다녀보니까 알지만 남자들은 다 속아. 이게 다 엄청난 돈이야, 이게 꽃값이 진짜. 꽃값, 나무값 무시를 못해. 집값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. 너무 더우니까 이게 다 타. 이게 공사할 때 여기다 호스를 깔아서 분수를 쫙 품어줬으면 좋았을 거를. 더우니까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